수학 너 못하겠다 이제는. 아유, 나 안 할래 수학. 수학 포기.
내가 도와줄까? 이거 봐봐. 에프엑스를 삼이잖아. 에프엑스는 삼이잖아.
아, 진짜 재수없네.
삼을 엑스제곱에 대입을 해. 그러면 구해야
전교 일 등이 내 맘을 알기나 할까?
자, 구해서 어렵지 않지? 이해하기 쉽잖아. 근데 정수야, 나 알지? 너 맨날 나랑 꼴등이었잖아. 우리 아이큐 두 자리였고. 근데 정수야, 꿈만 있으면 안 되는 게 없더라고.
되긴 돼?
그 네가 한 말이잖아.
안녕하세요. 교회 소통 전문가 김태훈 목사입니다. 사람의 마음 문은 밖에서 아무리 열려고 해도 절대 열리지 않습니다. 안에서 그 문을 열어줘야 그 마음이 열리고 내가 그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사람이 스스로 마음을 열 수 있는 방법, 그 첫 번째 방법을 공개하려 합니다. 바로 공감해야 열린다 입니다. 여러분, 공감이 무엇일까요? 다른 사람의 아픔과 즐거움, 그리고 슬픔과 기쁨을 알아주는 거? 음, 그러면 지금 힘들어하는 친구에게 야, 너 힘들지? 아유, 참 힘들겠다. 아우, 불쌍해. 자, 이게 공감일까요? 아니요. 이런 말 들으면 오히려 짜증납니다. 성경에는 우리를 공감해 주심으로 우리 스스로 마음 문을 열게 하신 분이 나와요. 누굴까요? 그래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자, 사람에게는 특이한 게 있어요. 내 안에 있던 것이 꺼내어 보여질 때 마음의 문이 열리고 시원함을 느껴요. 자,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만약 내가 실수로 친구 옷에 물을 쏟아서 친구랑 싸웠다고 해봅시다. 물론 내가 잘못했어요. 알아요. 하지만 나도 억울하고 화가 납니다. 그때 내 짝꿍이 나에게 야, 네가 잘못했네. 조심 좀 하지. 이렇게 맞는 말을 한다면 이 말이 내 마음에 들어올까요? 아니요, 안 들어와요. 내가 잘못을 한 건 맞지만 마음이 굳게 닫힐 거예요. 그런데 만약 내 짝꿍이 마치 나처럼 흥분하면서 야, 어떻게 너한테 그럴 수 있어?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가서 싸워줄까? 이렇게 씩씩댄다면 그래요. 갑자기 내가 시원해져요. 그리고 그 친구에게 이렇게 말할 거예요. 아니야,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그리고 어느새 내 마음은 스르르 열리게 됩니다. 이처럼 내 안에 있는 감정, 의견, 주장들이 꺼내어져서 다른 사람들을 통해 보여질 때 시원함을 느끼고 마음이 열리는 것, 이것을 공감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겪고 있는 모든 아픔, 슬픔, 고통을 일부러 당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볼 때 무엇이 보일까요? 음, 예수님의 아픔이 보일 수도 있지만 나의 아픔, 나의 고통이 보입니다. 내 고통과 아픔이 십자가를 통해 꺼내어져 보일 때 내 마음이 스르르 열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수님이 보이신 공감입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요. 자, 제가 공감을 위한 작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미러링이라고 하는데요. 상대편의 감정을 거울 보듯이 따라하는 거예요. 만약 친구가 여러분에게 야야 내가 오늘 이런 일이 이렇게 말한다면 왜 왜 무슨 일이 이렇게 똑같이 거울을 보듯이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친구가 자신의 감정을 꺼내어 보면서 여러분과 소통하게 될 겁니다. 자, 친구들, 우리 한번 공감해 봅시다. 많은 친구들이 여러분에게 마음을 스르르 열어주는 놀라운 일이 시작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